겨울 수련회 고민하고 계신가요? 저희 업드림 성령축제의 열 가지 포인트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업드림 성령축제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수련회를 다녀온 뒤에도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얼마나 아쉬울까요? 업드림 성령축제를 통해서 죄악에 빠져있던 청년 청소년들이 예수님을 만났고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두 번째, 업드림 성령축제는 능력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이번 주제는 나를 이기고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라입니다. 청년 청소년들이 어떻게 나를 이길 수 있을까요? 말씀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무기력증과 우울증, 게임, 마약, 술, 담배 같은 여러 중독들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청년 청소년들이 업드림 성령축제를 통해서 죄를 끊어내고 무기력증에서 벗어났습니다. 말씀이 선포될 때 죽었던 영이 살아나고 눌렸던 심령이 새롭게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세 번째, 업드림 성령축제는 뜨거운 기도가 있습니다. 업드림 성령축제의 가장 큰 테마는 철야기도입니다. 마지막 날 밤새 부르짖어도 됩니다. 우리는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선 야곱처럼 기도할 것입니다. 철야기도의 경험은 중요합니다. 누구나 살다 보면 어려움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때 철야기도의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기도의 자리에 찾아갑니다. 네 번째, 업드림 성령축제는 열정적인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는 찬양이 가지고 있는 힘을 알고 있습니다. 세대를 이어 내려온 찬양의 능력을 알고 있습니다. 부모님과 자녀가 함께 부를 수 있는 찬양, 청년과 장년이 함께 춤출 수 있는 찬양, 우리는 다윗 같은 열정으로 찬양하기 원합니다. 찬양을 통해 성령의 임재가 가득한 시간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 업드림 성령축제는 경험하고 참여하는 수련회입니다. 이번 수련회는 은혜를 받을 뿐 아니라 받은 은혜를 소화하고 마음껏 표현하는 시간도 마련했습니다. 두 번째 날인 화요일 낮에는 수련회 속 수련회를 할 수 있는 두드름이라는 행사를 진행합니다. 충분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섯 번째, 업드림 성령축제는 맛있는 식사가 있습니다. 저희 상갈소망교회는 지난 십오 년간 매년 백여 개 교회를 초청하여 사랑의 쌀 이천 포 나눔 행사를 해왔습니다. 외부 행사와 수련회 때마다 극찬을 받아온 식단으로 이번에도 준비하겠습니다. 맛있고 배부르게 마음껏 드시기 바랍니다. 식권을 따로 챙기거나 식사 인원을 파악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없습니다. 식사 시간이 되면 이 층 식당에서 바로 식사하시면 됩니다. 물론 후식도 있습니다. 마지막 날 점심은 명륜진사갈비에서 합니다. 마음껏 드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업드림 성령축제에는 따뜻한 정이 있습니다. 수련회의 하이라이트는 잠자리 수다타임이죠. 이번 업드림 성령축제에서는 홈스테이를 합니다. 옛날처럼 따뜻하고 정이 넘치는 가정에서 믿음의 교제를 나누며 환대를 경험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여덟 번째, 업드림 성령축제는 교회를 세우는 수련회입니다. 각 교회에서 목적의식을 가지고 찬양, worship, 밴드, 성극, 꽁트 등 준비해서 인원 제한 없이 참여할 수 있는 드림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시상도 하고 상금도 있습니다. 일 등은 오십만 원, 이 등 삼십만 원, 삼 등 이십만 원이며 총 열 개 교회를 시상합니다. 공정한 심사를 위하여 주최 측은 참가하지 않습니다. 드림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더욱 돈독해지고 각 교회마다 모임이 세워지기를 기대합니다. 아홉 번째, 업드림 성령축제는 교회를 돕는 사역을 합니다. 업드림 성령축제는 에클레시아 선교단에서 출발하였습니다. 저희 선교단은 그동안 국내에서 다양한 선교 사역을 해왔습니다. 또한 저희 상갈소망교회는 매년 사랑의 쌀 나눔 이천 포 행사를 비롯하여 국내 여러 선교지에 전도축제와 전도용품을 지원하며 해외에 기독교 학교를 설립하고 의료선교 등 많은 사역을 합니다. 업드림 성령축제에 참가하시면 상갈소망교회와 동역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업드림 성령축제는 최고의 헌신이 있습니다. 업드림 성령축제를 준비하면서 제일 많이 받은 질문이 회비가 이만 원 맞나요? 그 돈으로 다 할 수 있나요? 회비에 관한 질문이었습니다. 물론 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계산으로는 도무지 맞지 않습니다. 하지만 업드림 성령축제는 여러 성도님들의 헌신으로 세워집니다. 강사님을 포함하여 찬양팀, 주방팀, 모든 스태프까지 다음 세대를 위하는 마음으로 헌신하기에 가능한 수련회입니다. 이번 업드림 성령축제 회비는 이만 원입니다. 이전에 참석했던 분들은 만 원을 환불해 드립니다. 은혜 받기 원하시나요? 우울증, 무기력증에서 탈출하고 싶으신가요? 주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하고 싶으신가요? 내 인생을 새롭게 하고 싶으신가요? 저희 업드림 성령축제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